갔던 곳이 어디냐면 여기 하고 어? 이잘 어? 어? 됐다. 그거 그 고양이 집으로 해. 그거 그거또 그래, 그냥 그냥 데또 어, 고양이 집으로 해. 야옹 고양이 하우스 날 뜨고 와, 지 아빠랑 어디 가는 거야? 가위 맘마 사러 가는 거야? 가자, 가위 맘마 사러 가자. 가위 캣캣 올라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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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나가서 사 봐야 되네 들어가요 자기야 아, yeah. 없어 아유 Only dog food Only d so 어, 여기 캔사 왔어 캔 여기 캔사 왔어 캔어나 스파이시 사왔지 당연하지 어이 여기. 알았어! 아, 그런데 반원들 e 도줘투는 내가 해줄게반원들 b 도투 나왔어. 만원드 r 도투투 나. 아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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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떻게? Your baby, I <놀람> also your baby. 얼마? 만원 들여서 날랑. 네 머. 꼬글로 막 뒤집어 씌워라 꼬글로. 네 <laughs> 머리카락에 네 머리카락 붙 아여튼 지영아 못 먹게 해 그거. 어머 진짜 미치겠어. 쟤. 고양이 먹던 거 지가 다 먹고 아휴. 고마라라고. 고마라라. 바이바이. 오늘도 외로움에 가래 무리. 이바이 나. 고마라라. 지 바이바이. 세븐아 오리 고양. 이이 네 <목소리가> 모르는 거 있어? 뭐? 몰라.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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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예요, 바바예요. 어. 나 엄마 연결해줄까? 나 헷갈려. 어 유니. 어. 유니. 늘아니야유 마음대로 해, 이쪽으로. बाबा <가와> 예. <바이> Did you give the warning? Oh. I b o u g t it f r this. Oh, it. 가지. n Did you give the w a r n e l l n y t h i o nothing n o t given anything. <가와> yeah, yesterday I got this c a r t s o t h a t i a n t i b a c t e r i a packing. just got the cat last yesterday. Yeah. Uh we'll just give the worming first. Then c o m e the deworming worms. The wormer. Right. You used that all t m a d i c i n e but y o saw that this one I bought this one. 뭐 쓰고요? 어. We on the same? 어, 고양이서 안 돼. 그걸 해야지만은 c 캡 지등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푸도 엄마. 어, 엄마. 아, 몰라. 여기 있어. 하여튼. 어. 메디신 어디 있어, 반 아마 메디신이 있어요 자기 그거 열어봐 봐. 그 메디신. 어. 아, 응. 야 치야, 치야 팔그러지 마. 어. 몰라. 디오밍 메디신 나프, 거기서 매기지, 매기지 않았어. 디오밍 메디신, 아, 네디폴 아, 어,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뭐, 무슨, 하여튼, 9인원드레드 세븐티, 어, 나인원드레드 세븐티, 요베이비, 요, 헤브스케이, 허투두, 오, 아이, 소, 버럭, 스펜시브 허투, 비. 트리먼스 온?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지금 아침에 나왔어. 트리먼스 그랜데 와이 오비 야, 완전히. 자기야. 거기, 저기, 저 거기. 비트로 털이, 비트로 다리인지 거기. 어. 야, 소메니 막. 메니카. 예. 예어 yeah. 비컴 uh, 거기는 g o v 비컴 마야만 i l l be soon become my a m k o r n o I e e u b a Only take care of the cat and dog. Oh, mostly. Uh, no need the baby. <laughs> and then, animal. s Yeah. Yeah, yeah. We are more expensive. We are more expensive. Yeah. But it's free. But it's free. It's free. It's free. It's free. It's f r 어. Oh. Oh, 알았어.